예, 안녕하십니까, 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분석해드릴 종목은 백광산업입니다. 어, 지금 백광산업 같은 경우는 유월 십삼일이죠. 유월 십삼일에 이 대표이사 횡령 관련 내용이 나오면서 주가가 이 하한가까지 기록을 하다가 이 팔천 원 구간에서 물량을 조금씩 받아주면서 낙폭이 일시적으로 좀 축소가 됐었는데, 지금 이 팔천 원 구간을 이탈을 하면서 칠천삼백 원까지 낙폭이 상당히 확대가 되고 있죠. 이 앞전에 이 횡령 이후에 거래가 정지됐던 기업들을 보면은 대부분 영업이익이 적자를 기록하는 기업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예를 들면 이아이디도 영업이익이 적자를 기록을 하다가 어, 대표이사 횡령 관련 내용이 나오면서 거래가 정지가 됐었고, 지금 이트론이나 이화전기도 마찬가지죠. 어, 지금 백광산업 같은 경우는 어, 지금 보시면 회계감사도 뭐 적정을 받았고, 어, 지금까지 뭐 불성실 공시 관련 내용도 나온 게 없기 때문에 어, 거래 정지될 가능성은 아직까지는 상당히 낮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 그리고 체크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지금 정부 쪽에서 이 새만금 쪽에 투자하는 이차전지 기업들은 법인세를 백 퍼센트 지금 감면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백광산업 같은 경우는 이 새만금에 어, 수산화나트륨 생산 캐파를 십팔 톤 이상 확보를 하고 있고, 지금 이 백광산업에서 생산한 가성소다는 반도체나 이차전지 배터리에 어, 불순물을 제거할 때 들어가는 필수 소재이기 때문에 어, 지금 정부 정책이랑 맞물려서 거래 정지까지 될 가능성은 상당히 낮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차트를 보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백광산업 같은 경우는 이 칠천 원 하단에서 거래가 되다가 지금 두 배 가까이 주가가 급등을 했었는데, 이 앞전에 어, 삼성전자 반도체 메가클러스터 관련주들을 좀 보면은 야스를 보시면 지금 칠천삼백 원 정도에 거래되다가 주가가 거의 백 퍼센트 넘게 급등을 했죠. 이렇게 단기 고점을 찍은 종목들 보면은 주가가 이 상단에서 거의 오십 퍼센트 정도 급락했던 패턴을 상당히 많이 보였습니다. 즉 백광산업 같은 경우는 이 고점 대비해서 아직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빠지지 않았죠. 따라서 지금 팔천 원 구간을 이탈을 하면서 이 육천 원 상단까지 주가가 조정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죠. 어, 지금 이런 부분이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은 상단에 공일공 사육칠사로 백광산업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어, 추가적으로 진입할 가격이랑 그리고 얼마까지 보셔야 되는지 그리고 이후에 나올 공시 부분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상 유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